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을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곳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 멀리 떠나 갱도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 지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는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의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을 통해 얻는 지혜, 고난을 통해 얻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욥기서에서 욥은 음, 자신에게 계속해서 이것이 지혜다, 저것이 지혜다 라고 하면서 특별히 그 욥이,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지혜는 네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이 있는 것이다 어, 라고 하는 것을 계속 말을 합니다. 어, 욥은 이렇게 자신에게 이런저런 지혜를 말하는 친구들에게 변론하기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의롭게 살았다. 난 죄가 없이 살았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다. 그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하지만 어, 욥과 친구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이냐면 욥은 지금 고난을 겪고 있고 친구들은 이러한 고난을 겪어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이러한 지금 고난 속에서 나오는 생각과 고민과 지혜인 것이고요. 친구들은 욥의 고난을 겪어보지 않고 어, 지금까지 자신들이 배웠고 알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욥에게 이런저런 지혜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욥은 지금 고난 속에서 이러한 것들을 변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욥이 생각하는 고난 속에서의 지혜와 어, 고난을 겪지 않은 자의 지혜는 차이가 크다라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욥은 자신에게 이런저런 지혜를 말하는 친구들에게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지혜는 욥이 욥 자신이 겪은 고난을 겪어보지 않고 말하는 지혜입니다. 하지만 고난을 통해 어, 통한 지혜는 인간이 가지려는 귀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고난을 당한 욥은 이제 더 이상 무엇을 얻으려고 할까요? 더 무엇이 욥에게는 필요할까요? 고난 중에 필요하고 얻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제 시작점에서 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고 철은 흙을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이제 이렇게 얘기. 은과 금을 얘기하고 사람에게 필요한 보석들 뭐 이런 것들을 쭉 나열하면서 이것이 어디서부터 나는지를 갖다가 쭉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을 얻는 방법은 그것을 알고 거기 가서 그것을 캐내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쉬운 얘기로 우리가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벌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욥은 사람에게 필요한 재물을 얻는 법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은과 금 같은 것이 어디에 있고 어디에서 나는지 알지만 이를 얻기 위해 과정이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예. 은이 어디 있는지 알면 그거 캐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금이 어디 있는지 알면 그거를 캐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뭐 이렇게 돌하고 섞여 있으면 녹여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모든 것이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얻기 위한 시, 사람, 이를 얻기 위해 사람들은 시간과 노력을 써듬, 쏟으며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재물을 얻으면 이러한 일들을 그만하기보다는 또다시 더 얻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쏟습니다. 귀한 것이라고는 하지만 귀한 것을 얻기 위해 노력을 했지만 얻고 나서는 그, 그만하느냐? 아니, 또 하더라는 거예요. 재물을 얻고 필요한 것을 얻는 것은 죄가 아니에요. 그렇죠? 돈을 가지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필요 이상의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걸 욕심이라고 하고 그걸 탐욕이라고 하죠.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곧 죄라는 것이에요. 결국 귀한 것은 재물이 아니라 재물을 위한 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재물보다 귀한 것이 뭐라고요? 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해서 만족이 없으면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재물에 대해서 만족이 있으면 재물이 아무리 적어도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재물을 얻기 위해 땅을 파고 재련하고 노력하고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귀할까? 아니면 재물을 위한 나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지 시간을 보내고 노력하는 것이 더 귀할까? 어떤 것이 더 귀할까요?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더 귀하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를 다스리고 내 마음을 다스리고 무엇이 더 귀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재물만을 위해 시간을, 시간과 노력을 쓰지 않고 더 귀한 것을 위해 시간을 쏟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한 지혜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재물보다 귀한 지혜는 무엇이며 어떻게 얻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인간이 이런저런 지혜를 말하고는 있지만 그 모든 지혜가 고난을 통하지 않으면 무엇이 더 귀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욥이 욥기서 일 장에서 얼마나 많은 재산이 있었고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았으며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잘 누리고 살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을 잃었어요. 한순간에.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욥이 생각하는 지혜는 무엇이겠는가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잃은 욥이 생각하는 지혜는 무엇이겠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오고 있는가? 우리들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욥과 같이 재물을 가진 적이 없지만 욥도 어쨌든 그것을 다 잃는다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욥보다도 조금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들은 다 언젠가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재물을 위해서 모든 시간을 바치는 우리들의 노력, 이게 정말 그 귀한 것을 하는 것인가? 라는 것이죠. 앞부분에서는 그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재물보다 귀한 것은, 귀한 지혜는 무엇이며 어떻게 얻는가? 재물보다 귀한 것은 지혜입니다. 재물이 있고 없고보다 중요한 것은 재물을 향한 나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재물을 향한 마음이 만족이 없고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하다면 그것은 죄입니다. 하지만 재물을 향한 마음을, 마음에 만족이 있다면 욕심과 탐욕은 사라지고 죄로부터 우리는 어느 정도는 자유롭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러한 지혜는 어디서 얻을 수 있는가? 그래서 욥은 이렇게 얘기해요. 십이 절에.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그러니까 재물보다 더 귀한 이 지혜는 어디서 얻을 수 있는가? 이렇게 어, 찾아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지금 얘기했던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들을 갖다가 재물을 얻는 데 시간을 쏟고 있더라는 거죠. 하지만 그거는 결국 헛되더라. 지금 자기가 고난을 당해보니 그게 헛되더라. 그러면 그것보다 더 귀한 건 뭐냐? 지혜더라. 그러면 지혜는 어디서 얻을 수 있는가? 그러면서 십삼 절에 보니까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노력으로 이 지혜를 찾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 예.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합니다. 십사 절. 깊은 물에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다 아니하다 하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깊은 물, 바닷속 이게 얼마나 깊은지 아시죠, 여러분들? 예. 뭐 이렇게 막 이 깊, 잠수함을 만드는데도 얼마나 깊이 들어가는가 그 기술력이 예, 최첨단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 깊은 곳에도 없다라고 말하고 십오 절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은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느니라. 네. 지혜는요 돈을 주고 살 수 없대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앞에서 얘기했던 그 모든 재물을 가지고도 바꿀 수 없는 게 지혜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겠습니다. 그 값을 보면 십오 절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느니라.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진짜 욥이 당한 고난이 얼마나 큰 깨달음을 가지고 왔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욥이 겪고 있는 고난만큼 고난을 겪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재물과 돈과 이런 것들에 더 마음이 가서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고난을 겪은 완전한 고난, 고난이죠. 뭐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 그 죽음의 지금 앞에 있는 어, 욥에게는 지금 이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지혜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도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무엇을 얻기 위해 시간을 보내고 무엇을 얻기 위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우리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지혜가 재물보다 귀한 이유는 죄로 인한 멸망과 사망의 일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죄로 인한 사망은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볼게요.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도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소문을 들었다 하느니라. 네. 언제 죽을지 모르는 하루살이가 재물을 모으기 위해 자신의 모든 인생을 다 사용한다면 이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때문에 욕심과 탐욕으로 인해 죄를 발견하고 죽음을 발견하고 이에서 구원을 받는 지혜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욥은 고난 속에서 이러한 지혜들을 찾으라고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한 지혜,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은 그 지혜를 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지혜를 아신답니다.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한평생을 허비하는 인간의 인생은 죄로 인해 사망에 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을 따르는 인생은 겉, 결국 헛될 뿐입니다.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 문제를 다루는 지혜를 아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 길입니다. 욥은 욥의 친구들이 이런저런 지혜를 말하지만 정작 고난은 경험해보지 못하고 쏟아내는 말들 뿐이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을 통해 지금까지 쌓아놓았던 재물과 가족을 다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삶을 다시 보라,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죽어야 하는지 고난 속에서 고민하며 오히려 죽는 것이 낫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죄 문제를 다루는 지혜에 있어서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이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이십팔 절입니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임이라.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죽고 안 죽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는가, 그것이 지혜요 그것이 명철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아시고 인생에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기록한, 기록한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죄 문제를 다루며 이 죄로 인해 인간은 사망 권세에 묶여 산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너 지금 왜 그렇게 사는 줄 알아? 너 왜 돈에 묶여 사는 줄 알아? 네 마음속에 사단이 주는, 귀신이 주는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네가 지금 돈에 묶여 사는 거야. 그래서 네가 아무리 벌어도 만족이 없고 백만 원을 벌어도 백억을 벌어도 만족이 없으니 또 벌고 또 벌고 또 벌고 그렇게 묶여 산다라는 거예요. 사망 권세에 매여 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이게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돈 문제가 아니야. 이건 죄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서도 끝까지 이제 보게 되는 건 뭐냐면 결국에는 욥이 하나님 앞에, 절대 주권 앞에 완전하게 무너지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가 완전하게 무너지다라는 거예요. 왜? 인간의 지혜가 완전하게 무너지는 건 뭐냐? 결국 난 죄인이구나. 결국 난 죽게 생겼구나. 결국 난 사망 권세에 매어 죽는구나. 여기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돈이 뭐 얼마 있고 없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부활하시어 생명과 영생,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이건 인간이 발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고서는 이 지혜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봅시다. 재물을 얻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쏟으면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쏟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마음을 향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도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고난 이후에 욥이 이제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기게 될까요? 이 고난 때문에 욥은 자신의 죽음을 몸으로 경험하게 되었고 자신이 소유하려고 했던 것, 인생에서 가지려고 했던 것이 얼마나 헛된 것임을 욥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고난을 당하기 전에 이 욥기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소, 소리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니네가 구하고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헛된 것이다. 진짜는 너의 마음을 다스리고 진짜 지혜는 네 마음속에 있는 죄를 다스리고 그것을 해결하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라. 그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지금까지 내가 집중하고 어, 노력했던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생명을 얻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 길은 바로 예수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내 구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잃는 고난을 당한 욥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욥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진정으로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 고난을 통해, 십자가를 통해 우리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예수 이름을 주심으로 이 예수 이름이 하나님의 지혜요 너희가 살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돈보다도 재물보다도 우리가 먼저 집중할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지혜, 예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을 받는 삶, 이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